어, 제가 예전에 어, 도자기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도자기, 어, 제가 몰랐는데요. 이 도자기 만드는 것이요, 보통 까다로운 것이 아닙니다. 먼저 이 재료를 구해야 되는데 고운 이 흙, 흙을 구해야 되고요. 이 흙을 어, 그 안에 불순물이 있기 때문에 어, 물에다 다 풀어서 그 앙금을 모아서 또 그것을 말리고 또 말린 다음에 그 토련이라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완전히 그 공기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 완전히 골고루 균일하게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원재료 흙이 되는 거예요. 그 흙을 갖고 모양을 만들고 또 그 흙을 어, 성형을 합니다. 원하는 그 모양대로 성형을 해요. 그 뭐 물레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압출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통하여서 성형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게끔, 그릇에 맞게끔, 도자기에 맞게끔 그림을 그리거나 또 어, 문양을 내기도 합니다. 그렇게 다 한 다음에 초벌구이를 하는 거예요. 초벌구이가 한 팔십, 팔백 도에서 구백 도 정도까지 초벌구이를 합니다. 이 초벌구이를 한 다음에 나서 끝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또 유약을 뿌리는 거예요. 유약을 바르는 거예요. 유약을 바른 다음에 다시 가마에 넣어서 재벌구이를 하는데 재벌구이는 천삼백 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안 되면요, 그릇이 온전하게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잡한 과정을 통하여서 도자기 하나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자기 공이요, 어, 만약에 이 도자기 공이 정말 어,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서 평생에 어, 단 하나 이렇게 건질까 말까 한 걸작품을 어, 도자기를 구웠습니다. 자기가 이 보면서 이 도자기가 너무나도 걸작으로 나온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실수로 놓쳐버렸습니다. 그게 와장창 깨, 깨져버렸어요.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 모습을 옆에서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말을 합니다. 아, 너무 마음 아프다. 너무 속상하다. 여러분, 정작 가장 마음 아플 사람 누구예요? 누구예요? 옆에 있는 사람입니까? 옆에서 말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죠. 그 도자기를 구워낸, 만들어낸 자가 가장 속상하죠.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그 생명을 불어넣었어요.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 되었어요.
아름답게 가장 하나님의 형상답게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냈어요. 창조해 내셨습니다. 그랬는데 그랬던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지 아니하고 죄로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졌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가장 마음 아파하시고 가장 속상해 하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너 이 녀석, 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라고 그렇게 화내기보다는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면서 정말 마음 아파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보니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이 사랑은요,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을 보면서 막 몸이 아파요. 막 죽을 것 같이 힘들어해요. 그런 옆 사람을 아, 잘됐다. 너 그냥 그렇게 더 아파라. 여러분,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요, 그 옆에 아파하는 사람을 보면서 더 아파하고 어떻게 하면 이 옆에 있는 사람이 건강하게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 그렇게 바라는 그 마음, 여러분, 그, 그 마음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죄로 깨어진 나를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마음 아파하셨고 그런 나를 바라보며 다시 완전하게 회복되길 누구보다도 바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큽니다. 너무나도 크고 깊고 넓고 엄청나게 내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우린 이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몰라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내가 깊게 깨닫는 것은요, 내가 내 자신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죄인인 것을 깨달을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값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뭔지 모르겠어요. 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데 그렇게 수없이 내가 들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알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 말은 그 말인즉슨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이에요. 하나님은요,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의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그 선하심에 도달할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아무도 하나님의 선에, 선의 기준에 이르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제 말을 들으면서, 아니, 저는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찬양도 하고 헌금도 하고 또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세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의 계명을 정말 지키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줄여서 딱 두 계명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과 이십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구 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에요. 여러분, 이 계명에 백 퍼센트 순종하신 분 있으세요? 나는 정말 나의 마음을 다했고 나의 목숨을 다했고 나의 뜻을 다해서 저는 백 퍼센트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이 계명에 그렇게 순종했던, 순종하셨던 분 있으세요?
백 퍼센트 그렇게 선에 이르신 분이 있으십니까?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 모두를 한번 보십시오. 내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했지만 여러분, 어느 순간에는 내가 내 마음 가운데 두 마음을 품었어요. 때로는 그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내가 먹고 사는 일에는 목숨을 걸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목숨 걸지 아니했어요. 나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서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심했고요. 때로는 그 하나님을 원망도 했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이런저런 말하면서 그 하나님을 그렇게 평가도 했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드렸어요. 여러분, 우상을, 우상을 섬긴다는 게 무엇입니까? 어디 부처상을 우리 집 앞에, 내 집 앞에 걸어놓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비는 것이 우상 숭배입니까? 그것도 우상 숭배지만요. 이 우상 숭배라는 것은, 이 우상 숭배라는 개념은요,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이게 우상이에요. 내 삶 가운데서 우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자식이 될 수도 있고요, 가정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닌 내가 더 하나님보다 더 깊이 바라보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랑했던 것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힘든 일이 생기, 생기면 어떻습니까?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살다가 힘든 일이 생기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을 마치 나의 도구처럼 이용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진짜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그 계명 앞에 설, 설 때요, 우리는 벌써 죄인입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에요. 이웃은 또 어떻습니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했어요? 아, 내 삶도 지금 건사하기 힘든데, 내 코가 석자인데 내 옆에 있는 이웃을 내가 그렇게 세, 사랑했습니까? 신경도 못 썼어요. 아예 바라보지도 않았어요. 이게 진짜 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보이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보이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뿐만 아니라 내가 마음 가운데 품었던, 내가 마음 가운데 생각했던 것, 그 동기 자체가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한 여인을 바라보면서 마음 가운데 음욕을 품었다면 그것 자체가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죄라는 것은요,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행위, 어떤 사람을 향해서 욕하고 또 그 사람에게 나쁜 짓 하고 남의 것 훔쳐가고 어떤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그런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죄가 아니, 그것도 죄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동기조차도 예수님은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앞에 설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마음에 품었던 생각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저는요, 예전에 어떤 사람을 막 너무 미워서 막 마음으로 살인까지 해요. 막 그 사람을 얼마나 저주하고 얼마나 욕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그런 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이중적일 때가 많이 있고 이기적일 때가 있고 그 나의 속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내가 얼마나 이중적이고 내가 얼마나 여러 마음을 품었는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 앞에 나는 알잖아요. 그것을, 그 마음을 하나님 모르실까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에 다다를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이 땅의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의 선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어요. 도여, 도덕, 도덕적 수양으로 가능할까요? 종교적 어떤 열심으로 그 선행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내가 그래도 나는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고 있다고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세상 사람들보다 나는 좀 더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엄청난 착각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는요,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너무나도 큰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나의 모습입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 앞에 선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깨끗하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착각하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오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만큼 이, 이 뼛속까지 죄인이기 때문에 교만하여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요, 우리 모두가 사망에 이르는 죄인일 뿐입니다. 이 죄인들이 모여 사는 세상 가운데서 나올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요, 불행한 것입니다. 상처 입고 자라나면서부터 상처 입고 아파하고 늘 힘겨워하고 인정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앞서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면서 노력하지만 내 마음 가운데는요, 채워지지 않는 그 갈망과 채워지지 않는 그 허기가 있어요. 이 모든 이유가 무엇이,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까? 죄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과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를 입고 아파하고, 그래서 나를 달래줄 그 무엇인가를 찾아서 계속 헤매입니다. 내 마음을 위로해줄 그것이 유튜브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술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재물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어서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죠. 나의 그 최우선, 그 주권이 하나님이 아니고 재물이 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걱정과 근심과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 염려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 이 스스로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내 스스로 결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 인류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가장 마음 아파하셨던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된 소식이에요. 복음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우리에게 내주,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놀라운 은혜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우리는 착각하고 있어요. 우리는 죄인인 것을 스스로 어, 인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죄인이죠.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사람은 없습니다. 죄인인데, 그런데 이 죄, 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대가를 죽어서, 죽어서 우리가 지옥 가는 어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 죄는요, 사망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죽은 자예요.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미 우리는 죽었어요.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 보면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선 우리는 이미 죽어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없어요. 그냥 육적으로 그 세상적으로 나의 욕심과 쾌락과 나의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그 옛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어요. 의롭게 됐다니까요. 죄로 죽었던 나는 죽고 십자가에서 죽고 나를 의롭게 해주셨기 때문에 나는 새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것은요, 단순히 죄에서 벗어나는 어떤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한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단순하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법적으로 우리를 새로운 신분으로, 신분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새롭게 됐어요. 더 이상 정죄함 가운데 힘겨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마음이 오면요, 나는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된 자다라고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날 의롭게 해주셨어요. 그 하나님이 죄 가운데 아파하며 그렇게 죽었던 나를 불쌍히 여기, 여겨주시사 나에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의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나를 고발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참소할 수 없는 거예요. 사탄이 나에게 와서 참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곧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이번 주간 우리가 읊조리면서 계속해서 대, 되새김질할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것이 거듭남이고 이것이 중생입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신 그 주님을 모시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내 안에 나는 죽었어요. 나의 옛 자아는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이제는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늘 그 죄의 속박에서 정죄함 가운데 살아갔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말씀 볼까요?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여러분, 부활하신 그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분이 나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그분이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제가요, 그 유튜브에서 영상을 하나 봤는데 아주 어린 아가, 막 이렇게 기어다니는 아가들, 그런 아가들이 위험한 상황들이 생기잖아요. 뭐 이렇게 침대에 있다가 떨어지거나 어디 이렇게 올려놨다가 지 혼자 움직이다가 그런 떨어지는 상황, 어떤 위급한 상황, 갑자기 무엇인가 이렇게 넘어지는 상황 가운데서 어, 아빠가 아빠가 딴짓하고 있다가 그 순간에 순간적으로 나타나서 구해주는 그 영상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고 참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은혜가 되더라고요. 정말 그 어려, 진짜 다칠 수 있는, 크게 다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순간 나타나서 아빠가 그 아이를 구해줍니다. 자기가 대신 넘어지고 또 자, 자기가 대신 어떤 물건을 받아내서 그 아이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정말 불꽃 같은 눈동자를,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뜻을 생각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 모든 일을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사랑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이 끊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으로 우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주님의 주님이요 불꽃 같은 눈동자를 우리 바라보면서 나를 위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십니다. 그분이 그 어떤 곤고나 환, 환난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그 칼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을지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